알리직구 어떤 걸 좋아할지 몰라 준비했어요. 레노버 샤오신 패드 2024 태블릿은 8GB 램과 128GB 저장 공간을 갖춘 뛰어난 성능의 기기입니다. 퀄컴 스냅드래곤 685 옥타코어 프로세서 덕분에 빠른 속도를 자랑하며 11인치 화면으로 시원한 시청 경험을 제공합니다. 두 개의 8MP 웹캠은 화상통화나 촬영 시 선명한 화질을 보장합니다. 또한 7040mAh의 대용량 배터리는 오랜 사용시간을 지원하며 20W 충전기로 신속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OTG와 SD카드 슬롯으로 확장성도 뛰어나니 다양한 용도로 활용해보세요. 레노버 샤오신 프로 12.7인치 태블릿은 스냅드래곤 870 프로세서를 탑재하여 성능이 뛰어납니다. 8GB 램과 128GB의 충분한 저장 공간으로 다양한 작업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라인랜드 글로벌 눈 보호 기능이 있어 장시간 사용 시에도 눈의 피로를 덜어줍니다. OTG 확장 포트를 지원해 추가 기기 연결도 용이합니다. 엔터테인먼트와 오피스 학습, 게임까지 모두 소화할 수 있는 다재다능한 제품입니다. 매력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이 태블릿은 모든 사용자에게 추천할 만합니다. 레노버 리전 Y700 2023은 8.8인치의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게이밍에 최적화된 태블릿입니다. 최신 안드로이드 13 운영체제를 탑재하여 부드러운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퀄컴 스냅드래곤 8 플러스 프로세서와 함께 16GB 램, 최대 512GB 저장 공간 옵션으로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카메라는 전면 8MP, 후면 13MP로 화상통화 및 사진 촬영에도 훌륭합니다. 이 제품은 고급스러운 포장과 함께 제공되며 무게는 약 400에서 500g으로 휴대성이 뛰어납니다. 게이머나 멀티미디어 사용자에게 적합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이 제품은 180인 1 정밀 스크루드라이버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수리 작업에 최적화된 다기능 도구로 아이폰, 워치, 안경 등 여러 전자기기를 손쉽게 수리할 수 있습니다. 특히 미니 사이즈와 분리형 디자인 덕분에 휴대가 간편하며 미끄럼 방지 손잡이로 안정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마그네틱 드릴 비트가 포함되어 있어 나사를 잃어버릴 걱정도 없죠. 모든 부품이 깔끔하게 보관될 수 있는 케이스도 큰 장점입니다. 다양한 나사 머리 크기를 지원해 실용성도 뛰어납니다. 정말 유용한 도구 세트입니다. 이 제품은 카마슨위 휴대용 공기 압축기 모델 JSX7입니다. 이 제품은 자동차, 오토바이, 자전거의 타이어는 물론 매트리스와 풍선까지 간편하게 팽창할 수 있는 다목적 펌프입니다. 특히 점프 스타터와 손전등 기능이 포함되어 있어 긴급 상황에서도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디자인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이 제품은 정말 유용한 아이템입니다. 여행이나 캠핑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USB 무단 dimming 스크린 걸이식 조명입니다. 이 제품은 곡선 스크린 모니터에 쉽게 장착할 수 있으며 RGB 배경으로 분위기를 한층 더해줍니다. 발광량이 60 이하로 설정되어 있어 눈의 피로를 최소화하면서도 적절한 밝기를 제공합니다. 브러시드 니켈 마감으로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하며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제품입니다. 스마트 기기와의 연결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 책상 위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실용성과 디자인을 갖춘 멋진 조명입니다. 이 제품은 데스크탑 컴퓨터용 원격 전원 켜기, 끄기 스위치입니다. 이 제품은 게임룸 장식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현대적인 디자인을 자랑합니다. 플라스틱 재질로 만들어져 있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스포츠 테마에 잘 어울립니다. 스마트 기기가 아니기 때문에 별도의 연결 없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맞춤 설정이 불가능하지만 기본적인 기능에 충실한 제품입니다. 원격으로 PC를 부팅하거나 종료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해줍니다. 게임을 즐기는 분들에게 특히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TELESIN 스마트폰 magnetic fill light는 셀카를 사랑하는 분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이 미니 셀카 라이트는 밝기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조명 환경에서 완벽한 촬영을 도와줍니다. 아이폰, 샤오미, 화웨이, 삼성 등 다양한 스마트폰과 호환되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세 가지 모드로 상황에 맞춰 조명 조절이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작고 가벼운 디자인 덕분에 휴대성도 뛰어나 어디서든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 촬영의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돌레와 D3 휴대용 프린터는 가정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미니 라벨 메이커입니다. 크기는 120 곱하기 92 별 47mm로 작고 휴대성이 뛰어나며 최대 해상도는 203dpi로 선명한 인쇄가 가능합니다. 화학물질이 포함되지 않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 도트 매트릭스 프린터 타입으로 오류 인쇄 및 사진 인쇄에도 적합합니다. 소모품으로는 라벨 종이를 사용하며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매우 유용합니다. 작고 실용적인 이 제품은 특히 가정에서의 필요를 충족시켜줄 것입니다. AMBERNIC 휴대용 게임 콘솔 RG556은 레트로 게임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최적의 선택입니다. 5.48인치 AMOLED 스크린은 1080x1920 해상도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며 다양한 게임 플랫폼인 PSP, PS1, N64, GBA, GB, PS2를 지원합니다. 8GB의 내장 메모리는 물론 최대 2TB까지 확장 가능한 저장 공간 덕분에 많은 게임을 저장할 수 있습니다. HDMI 출력을 통해 큰 화면에서도 즐길 수 있어 더욱 매력적입니다. 이 제품은 10세에서 60세까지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기기 좋은 기기입니다. 레트로 게임의 향수를 느끼고 싶다면 꼭 추천합니다.
이 제품은 무선 USB-C HDMI 송신기 및 수신기 어댑터입니다. 이 어댑터는 HDMI 호환 케이블을 통해 TV나 프로젝터와 쉽게 연결할 수 있어 스트리밍 비디오와 오디오를 간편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니켈 기반의 화학 성분이 사용되어 내구성도 뛰어나며 포장도 신경 써서 되어 있습니다. USB와 HDMI를 지원하는 이 모델은 편리함과 성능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다양한 디스플레이 환경에서 유용하게 활용될 것입니다. 유그린 자석 무선 충전기 스탠드는 최대 20W의 강력한 출력으로 아이폰 15, 14 프로 맥스, 아이폰 13과 에어팟을 동시에 고속 충전할 수 있는 혁신적인 제품입니다. 마그네틱 디자인 덕분에 기기를 쉽게 부착할 수 있어 편리함을 더합니다. Type-C 연결을 지원하여 다양한 장치와 호환 가능하며 케이블도 포함되어 있어 추가 구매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화학물질이 없는 안전한 제품으로 가족 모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실용성과 성능을 모두 갖춘 충전기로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맥북과 삼성 아이폰에 최적화된 우이탑 175W GaN USB-C 충전기입니다. 이 충전기는 6포트를 갖춘 데스크탑 타입으로 최대 175W의 출력을 제공하여 여러 기기를 동시에 고속 충전할 수 있습니다. 특히 지능형 충전 기능이 있어 다양한 고속 충전 프로토콜에 호환됩니다. LED 디스플레이를 통해 현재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점도 매우 유용합니다. GaN 기술 덕분에 작고 가벼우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는 이 제품은 일상에서 필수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 베이스어스 무선 블루투스 5.2 마우스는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으로 편안한 사용감을 제공합니다. 7개의 음소거 버튼과 4000 dpi의 높은 해상도로 빠르고 정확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 마우스는 아이패드, 맥북, 태블릿, 노트북 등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며 2.4g 연결로 안정적인 성능을 자랑합니다. 배터리로 구동되며 화학물질이 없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손에 쏙 들어오는 형태로 장시간 사용해도 피로감이 적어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베이스어스 마그네틱 컴퓨터 스크린 라이트는 책상 위에서 사용하기에 매우 실용적인 제품입니다. USB 전원 방식으로 간편하게 연결할 수 있으며 터치 스위치로 손쉽게 조작 가능합니다. 발광량은 60에서 249 사이로 조절 가능해 다양한 환경에 적합합니다. 또한 독서 등으로도 손색이 없으며 틴트 관련 화학물질이 없다는 점에서 안전성도 높습니다. CCC, CE, FCC, RoHS 인증을 받은 만큼 품질 역시 신뢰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 작업 시 눈의 피로를 줄여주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샤오미의 진정한 무선 earbud입니다. 이 이어폰은 최신 블루투스 5.3 기술을 적용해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합니다. 또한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탑재되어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하여 HD 음악 감상이 가능합니다. 세미 오픈 형태의 ear cup은 편안한 착용감을 주며 충전 케이스를 통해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재질로 가벼우면서도 내구성이 뛰어난 점도 인상적입니다. 마이크가 포함되어 있어 핸즈프리 통화도 수월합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접이식 의류 및 모자 걸이입니다. 욕실이나 발코니에서 공간을 절약할 수 있는 훌륭한 솔루션으로 스테인레스 스틸로 마감된 목욕 하드웨어 세트가 특징입니다. 알루미늄 합금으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양극 처리된 지상 끝마무리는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줍니다. 실용적이면서도 세련된 디자인 덕분에 공간 활용도가 높아져 생활이 한층 편리해질 것입니다. 필요한 곳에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어 추천드립니다. 베이스어스 보위 MA10 프로 무선 이어폰은 놀라운 성능을 자랑합니다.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으로 외부 소음을 효과적으로 차단해주며 블루투스 5.3 기술 덕분에 안정적인 연결을 제공합니다. 40시간의 긴 배터리 수명은 하루 종일 사용하기에 충분하며 IPX6 방수 등급으로 운동 중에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 가벼운 ABS 및 플라스틱 재질로 편안함을 더하며 최대 10m의 무선 범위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정말 뛰어난 선택입니다. 어린이용 86 RC 자동차 장난감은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이 지능형 기계개 리모컨 자동차는 다양한 스턴트를 구사할 수 있어 아이들에게 큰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리튬 배터리를 사용하여 약 20-25분 동안 지속적으로 작동하며 CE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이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마음에 드네요. 생일 선물로도 손색이 없는 이 장난감, 아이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울란치 L023 프로 휴대용 LED 비디오 라이트는 2500K에서 6500K까지 조정 가능한 bicolor COB 조명으로 다양한 촬영 환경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40W의 강력한 출력과 3400mAh의 배터리 용량 덕분에 오랜 시간 사용이 가능합니다. 밝기는 1%에서 100%까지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원하는 분위기를 쉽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 비디오 라이트는 사진 스트로브 조명으로도 활용 가능해 라이브 스트리밍이나 스튜디오 촬영에 적합한 아이템입니다. 휴대성이 뛰어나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샤오미 미지아 전기 정밀 스크루 드라이버 키트는 홈 DIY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353g의 가벼운 무게와 159x 16.4mm의 컴팩트한 사이즈 덕분에 손에 쥐기 편리합니다. C타입 충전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이 기어 토크 기능으로 다양한 나사 작업을 지원합니다. S2 스틸로 제작된 비트는 내구성이 뛰어나고 정확한 조립을 돕습니다. 실용성과 효율성을 갖춘 이 제품은 DIY 애호가들에게 훌륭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온도 표시 화면이 있는 비디오 베이비 모니터 ABM501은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 5인치 HD 1080p 디스플레이는 선명한 화질을 제공하며 2.4GHz 주파수로 안정적인 무선 연결을 자랑합니다. 300m의 넓은 무선 범위 덕분에 집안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온도와 습도를 모니터링할 수 있어 아기의 안전을 더욱 확실하게 지켜줄 수 있습니다. 아기 울음 알람과 모션 감지 기능은 부모에게 큰 도움이 되며 인터콤 기능으로 소통도 가능합니다. 야간 조명과 음악 기능까지 갖춰져 있어 밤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부모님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실리콘 소파 팔걸이 스탠드 보관 랙입니다. 이 제품은 거실에서 사용하기에 적합하며 커피나 우유컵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친환경 소재로 제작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비접이식 랙으로 소파 옆에 두기 좋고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 깔끔한 디자인으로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사용자의 편리함을 고려한 이 제품은 사무실이나 home organizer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SJCAM C300 포켓 액션 카메라는 4K FHD 비디오 촬영이 가능하여 뛰어난 화질을 자랑합니다. 특히 긴 배터리 수명과 30M 방수 기능 덕분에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5g 와이파이를 지원해 스마트폰과의 연결도 원활하며 마이크 확장 기능이 있어 생생한 음향을 녹음할 수 있습니다. 탈착식 배터리로 편리함을 더했으며 마이너스 20도에서 50도까지 작동 가능한 내구성도 인상적입니다. 스포츠 액션 캠으로서의 완벽한 선택입니다. 애시저 8IN1 USB 허브는 특히 맥북 프로와 에어 M1, M2 사용자에게 최적화된 도킹 스테이션입니다. 이 제품은 다양한 포트를 제공하여 디스크 저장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USB-C 타입과 HDMI 호환성을 지원해 영상 출력도 매끄럽습니다. 또한 애플 브랜드와의 호환성이 뛰어나 안정적인 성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실용성과 효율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작업 환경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해줄 것입니다. 이 제품은 11.6인치 LCD 디스플레이 TFT gaming 모니터입니다. 해상도는 1366 곱하기 768로 PC뿐만 아니라 라즈베리 파이, PS4, 박스 360, 스위치와도 호환이 가능합니다. 재생률은 60Hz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을 제공하며 내장 스피커가 있어 별도의 오디오 장치 없이도 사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일반 브래킷을 통해 손쉽게 설치할 수 있어 휴대용 모니터를 찾는 분들에게 매우 유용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화학물질 걱정 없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샤오미 미지아 헤어 트리머는 IPX7 방수 기능이 있어 샤워 중에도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진동 모터를 탑재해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160분 동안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길이 조정은 변경 노즐로 간편하게 설정할 수 있어 최소 2mm까지 이발이 가능합니다. 남성용 전기 헤어 커팅 기계로서 실용성과 편리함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YCRAYS 블랙 주방 수도꼭지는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겸비한 제품입니다. 회색 풀아웃 회전 폭포 스트림 분무기 헤드는 다양한 조리 상황에 맞춰 유연하게 사용 가능하며 브러쉬 니켈 마감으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해줍니다. 설치가 간편하고 단일 홀더 단일 구멍 타입으로 다양한 주방에 잘 어울립니다. 화학 물질이 없는 안전한 재료로 제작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으며 세라믹 플레이트 수프를 사용해 내구성 또한 뛰어납니다. 이 제품은 주방의 품격을 한층 높여줄 것입니다. FIFINE 위 게이밍 오디오 믹서 앰플리게임 SC3는 게임 음성과 팟캐스트 제작에 최적화된 내채널 RGB 믹서입니다. 이 제품은 XLR 마이크 인터페이스를 지원하여 전문적인 음질을 제공합니다. 패키지에는 SC3 사운드 카드와 USB-C 케이블, 사용 설명서가 포함되어 있어 사용이 간편합니다. 화학 성분이 없다는 점도 안전성을 높이는 요소입니다. 뛰어난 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으로 스트리머와 콘텐츠 제작자에게 매우 유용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KUULAA 휴대용 충전기는 1000mAh의 대용량으로 아이폰 14, 15, 16 및 샤오미와 호환되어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 금속 소재의 튼튼한 쉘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디지털 디스플레이를 통해 배터리 잔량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양방향 고속 충전 기술을 지원하여 빠르고 효율적으로 기기를 충전할 수 있으며 USB Type-C와 USB-A 포트를 갖춰 다양한 기기와의 연결이 용이합니다. 여행이나 외출 시 필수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 ASOMETCH 위 디지털 디스플레이 USB-C 타입 충전기는 260W GaN 기술을 활용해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최대 140W PD 3.1 PPS QC 4.0을 지원하며 다양한 기기와 호환되는 지능형 충전 기능이 탁월합니다. 디스플레이 화면이 있어 현재 충전 상태를 쉽게 확인할 수 있으며 삼성과 화웨이의 고속 충전 프로토콜도 지원합니다. 이 제품은 빠른 속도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어 매우 실용적입니다. 특히 휴대폰과 노트북 모두에 적합해 일상에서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전문 슈퍼 헤어 드라이어 모델 X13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음이온 기술을 적용해 빠른 건조를 지원하며 입 없는 디자인으로 사용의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3단계 난방 모드를 갖추고 있어 개인의 필요에 맞게 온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전문 용도로 설계된 만큼 고온에서의 손상 없이 부드럽고 윤기 있는 헤어케어가 가능합니다. 전기 기반으로 작동하여 언제 어디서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매력적입니다. 전반적으로 뛰어난 성능과 기능성을 지닌 헤어드라이어로 추천드립니다.
사라하우스 크림 화이트 양면 암막 커튼은 방풍 기능이 뛰어나며 100% 폴리에스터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우수합니다. 이 제품은 블랙아웃 코팅이 없고 더블 레이어도 없는 단일 패널로 구성되어 있어 간편한 설치가 가능합니다. 깔끔한 크림 화이트 색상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실용성과 디자인을 동시에 갖춘 이 커튼은 차분하고 아늑한 분위기를 만들어 주어 추천할 만합니다. 카다스 마인드 미니 PC는 소형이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합니다. 인텔 코어 프로세서와 최대 5.0GHz의 터보 주파수로 멀티미디어 작업을 원활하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32GB의 메모리와 1TB의 하드드라이브 용량은 충분한 저장 공간과 빠른 속도를 제공합니다. 와이파이 6E와 BT 5.3 지원으로 연결성 또한 뛰어나며 윈도우즈 11 홈이 설치되어 있어 최신 기능을 누릴 수 있습니다. 위 배터리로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특히 매력적입니다. 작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는 이 제품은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에 적합합니다. WORX W130X 무선 전기 임팩트 스크루드라이버는 가정용 DIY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1EV의 강력한 브러시리스 모터를 탑재해 최대 40Nm의 토크를 제공하여 목공 및 금속 가공 작업에 적합합니다. 무부하 속도는 분당 1800회전으로 효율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중량이 0.9kg으로 가벼워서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적습니다. 핸들링이 쉬워 초보자부터 전문가까지 모두 만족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홈 인테리어 작업을 계획하고 있다면 이 스크루드라이버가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드리미 MOVA M1 로봇 청소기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4500파스칼 강력한 흡입력을 자랑하며 물걸레 기능까지 갖추어 있어 바닥 청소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잔여물 인식이 뛰어나 틈새 공간까지 효율적으로 청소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중량은 3에서 6kg로 가벼워 이동도 편리하고 리튬 이온 배터리를 사용해 긴 사용시간을 제공합니다. 원격 제어와 타이밍 예약 기능으로 편리한 청소가 가능하니 스마트한 집안 관리를 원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샤오미 스마트워치는 남녀 공용으로 디자인되어 있어 누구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최신 블루투스 5.2 기술을 지원하며 음성 어시스턴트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손쉬운 조작이 가능합니다. 심박수, 혈중 산소, 수면 및 혈압 모니터링 기능이 탑재되어 건강관리에 유용합니다. 스포츠 활동을 즐기는 분들에게도 적합한 기능들이 많아 활용도가 높습니다. 스타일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2024 신제품으로 추천드립니다. 앵커 사운드코어 K20i 세미 인이어 이어버드는 가벼운 무게 3.3g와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블루투스 기능을 갖추어 최대 36시간의 긴 재생시간을 자랑해 외출 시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재질로 제작되어 내구성이 뛰어나며 스펙상 너비 44.8mm, 깊이 58.9mm, 높이 26.3mm의 사이즈로 휴대가 간편합니다. 화학 물질이 없는 안전한 제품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음악 감상이나 통화 시 훌륭한 성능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창홍 G7리터 43인치 4K UHD TV는 뛰어난 화질과 함께 다양한 기능을 제공합니다. 명암비가 5000대 1로 깊은 색감을 자랑하며 HDR 지원으로 더욱 생생한 화면을 즐길 수 있습니다. 전력 소모도 효율적이어서 비작동 시 0.5W, 작동 시 95W로 경제적입니다. 패키지에는 전원 케이블과 스마트 원격이 포함되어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 스탠드형 및 벽걸이형 설치가 가능해 공간 활용도 우수하며 가벼운 무게 9.3kg 덕분에 설치가 쉽습니다. 창홍 G7은 고화질 콘텐츠를 원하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